우리는 인생을 살다 보면 개인마다 다르지만 모든 사람들이 어떤 문제들에 부딪히곤 합니다. 만약 내 삶에 되는 일이 없고 문제투성이라면 이러한 삶을 변화시킬 방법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봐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는 어떤 문제가 닥치면 아, 그 사람이 문제지. 내 잘못이 아니야. 라며 대부분의 경우 다른 사람을 탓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불행한 삶을 살면서도 자신들의 불행을 환경이나 남의 탓으로 돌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인생을 건축하는 사람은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성경을 보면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상황과 우리에 관한 모든 것은 근본적으로 자신의 생각하는 방식의 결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잠언 사 장 이십칠 절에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우리의 마음에 생각한 대로 그렇게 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로마서 팔 장 오 절에서 육 절에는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하고 말씀합니다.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은 육신에 속한 것을 생각하지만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은 영에 속한 것을 생각합니다. 어느 누구도 사망을 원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영적인 생각을 하면 생명과 평안을 얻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사망을 얻습니다. 여러분 중에 어떤 분은 저는 그렇게 생각한 적 없어요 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우리의 지금 모습은 우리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것의 결과라고 잠언 사 장 이십칠 절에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우리가 잘못된 정보와 지식이 우리 안에 들어오도록 허용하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삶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마귀는 많은 생각들을 밖으로부터 우리 안에 집어넣으려고 애씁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생각을 통해서 들어오는 모든 정보와 지식들은 통제되고 걸러져야 합니다. 로마서 육 장 십육 절에 너희 자신을 종으로 들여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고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아무에게나 자기를 종으로 내맡겨서 복종하게 되면 우리는 우리가 복종하는 그 사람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사탄 둘 중 누구에게 복종하느냐에 따라 그것에 영향을 받게 되고 지배를 받으며 다스림을 받게 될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 오 절에 우리의 싸우는 병기는 육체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진을 파하는 강력이라. 모든 이론을 파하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파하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케 하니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무기는 육체의 무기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요새라도 무너뜨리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이 무기로 우리는 여러 가지 헛된 이론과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대항하는 온갖 교만한 사상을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서 그리스도께 복종시켜야 합니다. 우리는 단순히 아니다 라고 거절하고 대적함으로 악한 생각들을 차단하고 비성경적인 제안들을 물리쳐버려야 합니다. 애초에 그런 그릇되고 악한 것들을 봉쇄해버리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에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는 말씀대로 우리는 마귀의 궤계에 맞설 수 있도록 하나님이 주시는 온 몸을 덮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절대 벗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관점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생각으로 생각한다면 우리의 삶에 어떤 상황이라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고 말씀합니다.
같은 말씀 구절이 킹제임스 흠정역에는 너희는 이 세상에 동화되지 말고 오직 너희 생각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받으실 만하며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입증하도록 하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성경 말씀은 생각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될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오직 생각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이 말씀대로 우리는 생각을 새롭게 함으로써 변화를 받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생각을 새롭게 할 때 우리는 우리가 변화된 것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변화를 받아, 이 부분에 번역된 헬라어는 메타모르포입니다. 작은 애벌레가 누에고치가 되고 시간이 경과된 후에는 애벌레의 모습은 완전히 없어지고 아름다운 나비로 변화되어 나옵니다. 유생에서 성체로 변하는 것 또는 그 과정인 변태라는 생물학 용어가 바로 메타모르포라는 이 단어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꿈틀꿈틀 기어다니는 징그러운 존재에서 하늘을 나는 아름다운 존재로 변화된 애벌레와 같이 우리도 변화되기 위해서는 단순한 변화가 아닌 틀을 깨는 변화의 과정을 겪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생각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라는 말씀대로 우리의 변화는 우리의 생각을 새롭게 함으로 가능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생각을 새롭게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생각을 바로잡도록 주어진 것입니다. 무능하고 연약하고 온갖 문제들에 묶여있는 사람에서 내면에서부터 흘러나오는 하나님의 풍성한 생명을 삶에 풀어놓으며 그것을 경험하는 사람으로, 더 나아가 그 풍성함을 나눌 수 있는 사람으로 변화되고 싶지 않으십니까? 우리는 우리의 생각대로 됩니다. 로마서 팔 장 육 절의 말씀대로 육신에 속한 생각은 사망입니다. 그러나 영에 속한 생각은 생명과 평안입니다. 잠언 이십삼 장 칠 절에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마음에서 생각하는 대로 그렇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법칙이고 영적 원리입니다. 이 두 말씀 구절은 현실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우리의 사고방식에서 생산해내는 결과라는 원리를 확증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지금 모습은 우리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것의 결과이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일들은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것들을 밖으로 보여주는 것일 뿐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생각을 새롭게 변화시킬 수 없다면, 즉 변화시키지 않는다면 밖으로 드러나는 변화를 볼 수 없다는 말입니다. 육신의 생각은 세상적이고 감각적이고 자연적인 것들을 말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의 것들에 지배당하고 있다면 절대로 변화를 경험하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하나님에 관한 생각을 할 것인지 아니면 세상에 관한 생각을 할 것인지 생각하는 내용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영의 생각이란 곧 말씀적인 생각을 말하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적으로 생각한다면 생명과 평안을 낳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변화되기를 원한다면 먼저 우리의 내면에서 변화가 일어나야 할 것입니다. 여전히 같은 생각과 사고방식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에서 외부의 환경이 변화되기를 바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묵상할 때 그 말씀이 우리의 생각과 사고방식을 바꿉니다. 그리고 우리의 생각이 바뀌면 우리의 삶이 바뀌는 것입니다. 애벌레가 나비가 되는 것과 같이 우리의 생각이 변화되길 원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관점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감정, 지식이나 경험 또는 다른 사람들의 생각이나 말이 아닌 우리의 삶의 모든 선택의 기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삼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께 고정시켜야 합니다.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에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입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의 믿는 도리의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고 말씀하신 대로 우리는 지속적으로 말씀만 생각하게 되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을 항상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온전히 다스리게 되면 그 어떤 문제도 극복하게 될 것입니다. 새롭게 변화된 성경적인 사고방식을 갖추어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우리 삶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